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세개동 쓰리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신 이 건물인데요. 여기는 어, 선단동 하면은 포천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잖아요. 어, 칠 호선 대진대역도 개통 예정에 있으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그 쓰리룸, 어, 집값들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 현장은요, 어, 쓰리룸 사이즈는 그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정말 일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만큼 특가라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해드리고요. 들어가시기 전에 주차장 좀 안내 해드릴게요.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일렬 주차로 해서, 어, 다 진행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아침마다 주차 전쟁 없으시고요. 편하게, 어, 출퇴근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일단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왔고요. 오늘 쓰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그 전실 자체가 예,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바닥은 깔끔하게 예, 폴리싱 타일로 정리를 해주셨어요. 어, 정말 저렴하고 구조가 잘 나왔기 때문에 영상을 좀 유심히 봐주시기 바랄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예, 두 칸으로 해서 신발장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안에를 좀 보시면 이렇게, 아, 여기는 좀 분양 사무실로 쓰이시기 때문에 안에 좀 내부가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좀 감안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신발장 두 칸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바로 정면에는 삼 단 슬라이딩 도어, 예, 나무 무늬 느낌의 그런 삼 단 슬라이딩 도어 앞쪽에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어, 밝고 화사한 느낌이시고요. 여기는 향 자체가 남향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햇빛 잘 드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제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반대편 쪽으로 해서 주방이 준비가 또 되어 있으세요. 일단 거실부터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렇게 예, 강마루로 해서 시공을 좀 해주셨고요. 어, 거실 폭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정말 콤팩트하게 잘 나왔다. 요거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사이즈가 삼천팔백팔십이 나오셨어요. 작지 않은 공간이세요. 소파는 사 인용 소파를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으로 해서 티비를 어, 벽걸이로 해서 준비를 좀 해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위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요게 이제 거실 부분에서 주방까지 이어지신 느낌이시기 때문에 상당히 밝고 넓게 보인다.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거실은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안내를 좀 드리고요. 반대편의 앵글 잡아드리면 이렇게 거실과 방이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이쪽에 공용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네요. 일단 주방부터 좀 안내를 드릴게요. 주방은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기역자 동선으로 상부장, 하부장 준비를 해주셨어요. 하이그라시 톤으로 해서 준비가 되셨는데 밑에 쪽은 어, 좀 아이보리색 짙은 예, 이런 느낌으로 좀 준비를 해주셨고요. 위에는 흰색 톤으로 해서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느낌이 참 상당히 깔끔하게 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상부 쿡탑을 가스레인지 준비를 해주셨고 후드도 예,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으로 준비도 해주셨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환기창 중요하시죠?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예, 싱크볼 대형으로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런 느낌이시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제 보일러실이나 다용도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겠죠? 한번 들어가 보시, 보시면요. 예, 어, 보일러실이 이렇게 다용도실 느낌이 있는 보일러실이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수전도 보일러 옆쪽으로 지금 하나 돼 있으시고 밑에 쪽으로도 수전이 돼 있으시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올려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또 다용도실을 준비를 해드렸고요. 거실과 주방 안내를 해드렸고요. 안방부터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은요, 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으시고 옆에 어, 화장대 깔끔하게 요즘에 이렇게도 많이 시공하시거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침대를 보시면요, 여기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그렇지만 침대를 충분히 어, 대형 사이즈로 놓고 지내시기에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시다. 요거 좀 안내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이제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부부욕실에도 어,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어, 앞쪽에는 대형 유리 수납장, 그 다음 밑쪽에 세변기, 양변기, 샤워기도 있으세요. 문 닫고 샤워하시면 샤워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안방이 콤팩트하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어, 여기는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어린 자녀 한 세 명, 네 명 정도가 있으시면 딱 좋을 그런 공간이실 것 같거든요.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어, 공용욕실 한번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공용욕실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음. 통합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으시죠? 여기는 물튀김 방지하는 파티션은 준비가 안 돼 있으세요. 근데 공간 자체가 어, 충분하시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앞쪽 면에다가 어, 샤워 파티션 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면부에 유리 대형 수납장 있으시고요. 일자 선반 준비해 주셨고, 세변기, 양변기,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어, 공간 자체가 어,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가족분들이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중간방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옆쪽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요, 앞쪽에 안쪽에 붙박이장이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책상하고 침대만 놓으시면 되시는 그런 공간이시고요. 안쪽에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옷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요. 일단 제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는요, 어차피 이 그 팬트리 공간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천삼백팔십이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여기서는 이천육백십이 나오세요. 어, 여기는요, 어차피 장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를 놓으시고 앞쪽에 이쪽에다 책상을 놓으시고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아이방으로도 충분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건너가셔서 나머지 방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나머지 방은 주방 옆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붙박이가 되어 있으세요. 왜냐하면 이 그 주방 쪽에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냉장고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 가전들이 어디에 들어가냐면 여기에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같이 넣어드렸어요. 옆쪽에도 또 이렇게 옷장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알뜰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붙박이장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아이 놀이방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서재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붙박이장까지 어, 천구백이 나오세요. 그렇게, 어, 큰 사이즈는 아니시죠. 이쪽에서 재면 이천칠백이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요, 어, 아까 그 방을, 아까 중간에 있던 방은 아이 방을 주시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서재를 이용하시든지 아니면 별도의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콤팩트하게 나온 이 쓰리룸이 지금 이 선단동 일대에서 가장 저렴한 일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시더라도 충분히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시고요. 세개동이시기 때문에 외롭지 않으시고요. 주차장, 어, 백 퍼센트 일률 주차 돼 있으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요, 정말 내가 집을 사고 싶은데, 아이가 있는데, 쓰리룸을 찾고 있는데, 선단동에 살고 싶은데 이러시면 바로 연락을 주셔서 정말 좋은 집 구입을 해 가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